절대 그냥 뭐 상품 올리고 나서 가만히 있으시면 안 돼요. 좀 이게 유입량을 높이는 작업을 항상 계속 생각하다 보면은 이런 거 하나하나를 무시 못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본의 맛입니다. 오늘은 물건을 올렸을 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물건 판매가 잘 안 되겠죠. 그래서 물건이 좀 더 판매가 될 수 있도록 온라인 쇼핑몰에 내가 어떤 물건을 올렸을 때 그 물건이 좀 판매가 좀 많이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즉 온라인 마케팅을 하는 방법인데, 온라인 마케팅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무료로 할 수 있는 무료 마케팅과 그리고 비용을 지불해서 할 수 있는 유료 마케팅 방법이 있죠. 오늘은 무료로 할 수 있는 마케팅 방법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무료 마케팅은 무료 마케팅의 장점이 뭐냐면 일단 비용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부담이 없습니다. 부담이 없는데 그 대신 단점이 조금 약간 좀 노가다를 해야 돼요. 좀 노가다 작업이 필요해서 조금 번거롭긴 합니다. 그래도 그 온라인 쇼핑몰에 입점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제 무료로 마케팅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익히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물건 판매가 좀 된다 싶으면 그때 유료로 할 수 있는 그 마케팅 방법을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한번 좀 알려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저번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가 발열 토퍼 있잖아요. 이 자가 발열 토퍼를 위탁 판매로 올리는 방법을 알려드렸죠. 일단은 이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바로 전 영상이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이 자가 발열 토퍼를 일단 위탁 판매로 올렸는데 이제 물건을 올렸을 때 그냥 원래는 물건을 올렸을 때 물건을 올리기만 하면 안 돼요. 그냥 물건을 올리고 나서 이 물건이 좀 더 판매가 될 수 있게 어떤 시도를 해야 됩니다. 자, 자가 발열 토퍼를 그냥 이렇게 올리고 나면 지금 상품이 이렇게 좀 첫 페이지에 올라가야 되는데 첫 페이지에 없단 말이에요. 첫 페이지에 없죠. 그렇다고 이제 가격을 좀 최저가로 해서 판매하자니 최저가에는 또 가격이 안 맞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내 상품이 조금 더 이제 찾는 사람으로 하여금 물건 판매가 될 수 있을까요? 제가 이제 무료 마케팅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간단하긴 하지만 막상 이제 하기에는 조금 번거로운 점이 있습니다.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약간 노가다 작업이에요. 자, 여기 네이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있으면 통합 검색, 쇼핑, 블로그, 이미지, 카페 이렇게 순서대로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무료 마케팅은 이 모든 카테고리에 내 상품이 노출이 돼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일단 통합 검색 그 다음 보면은 쇼핑에 있잖아요. 그 쇼핑은 당연히 제 상품이 노출이 됐겠죠? 그러면 그 다음 블로그예요. 블로그인데 이제 블로그에서도 이제 검색을 했을 때 내 상품이 떠야 된다 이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블로그 작업을 하셔야 된다는 소리예요. 내 블로그를 따로 만들어서 예를 들어 내 상호명이 있으면 이 블로그 제목에 내 상호명에다가 자가 발열 토퍼, 구매 후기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직접 사용한 것처럼 이렇게 좀 작성을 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밑에 이렇게 다 작성하셨으면 내 스토어팜 주소를 남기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여기 있는 카테고리 있잖아요. 여기 있는 카테고리, 이 카테고리 안에 이 카테고리에 내 상품을 등록하는 게 무료 마케팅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이미지가 있죠. 이 이미지 같은 경우는 내가 그 스마트 스토어에 물건을 올렸을 때 그 사진을 올리잖아요. 상세 페이지에. 그럼 사진을 올리면 이 이미지에서도 내 상품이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사진을 좀 더 잘 좀 캡처를 하거나 찍어서 올려야겠죠. 여기서도 이제 구매자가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내가 또 블로그에 작성한 글도 클릭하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유입의 가능성을 높여야 됩니다. 그리고 카페 같은 경우도 어떠한 카페에 가입을 해서 내가 만약에 이 리뷰 빌리지라는 곳이 있잖아요. 그럼 이곳을 리뷰를 하는 그 카페 같거든요. 그러면 이런 카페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이런 카페에 가입을 하셔서 이 리뷰 작성란에 리뷰를 작성하고 마치 내가 사용한 것처럼 리뷰를 작성하고 나서 여기 뭐 이렇게 이 사람처럼 지금 밑에 자기 주소 남겼죠. 이렇게 자기 스토어팜 주소를 남기는 겁니다. 그러면 카페를 구경한 사람도 이걸 클릭함으로써 유입량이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유입량을 높이면 그 구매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제 유입량을 높이는 작업입니다. 이게 하나하나가. 자, 그리고 지식인도 있죠. 이 지식인도 무시 못하는 게 뭐냐면 지식인에서도 은근히 좀 많이 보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지식인 같은 경우는 이제 가족끼리 이제 뭐 가족이나 뭐 친구분들한테 그냥 간단하게 지식인에 좀 이게 질문을 써달라 해가지고 제가 답변을 하는 겁니다. 제가 답변을 하고 그리고 밑에 그 추천 링크를 다는 거죠. 지식인도 있고 그리고 동영상.
이 동영상 같은 경우는 내가 블로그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블로그에 사진 올리면 이 이미지에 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블로그에 또 이제 동영상까지 올리면 이 동영상 그 카테고리 안에서도 내 블로그가 뜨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 안에서도 동영상을 올리게 되면 여기서도 뜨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스마트 스토어에 물건 올리실 때 동영상도 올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볼 필요 없겠죠. 그러니까 무료로 할 수 있는 마케팅이 뭐냐면 블로그 작업하시고, 그리고 이미지 최대한 많이 넣으시고, 그리고 카페에 가입하셔가지고 카페에다가 이제 그 후기 글을 쓰고, 그리고 지식인의 어떤 그 지인이나 친구분들, 가족분들에게 부탁을 해서 글을 올려달라고 하면 내가 답변을 달아서 내 스토어에 그 주소를 적어놔서 유입량을 높이고, 그리고 동영상도 이제 블로그나 내 스토어, 스마트 스토어에 이제 동영상을 넣어서 이 동영상 그 카테고리에서도 내 상품이 노출될 수 있게, 그러니까 여러 가능성을 두라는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일단은 첫 번째로는 이제 검색량이 대비해서 이제 판매자가 적은 상품을 찾았으면은 그걸 올리잖아요. 그럼 그거 올리고 나서 그 다음 해야 될 게 이 나머지 카테고리에 내 상품을 다 올리는 겁니다. 절대 그냥 상품 올리고 나서 가만히 있으시면 안 돼요. 좀 이게 유입량을 높이는 작업을 항상, 그러니까 계속 생각하다 보면은 이런 거 하나하나를 무시 못 하거든요. 블로그나 카페, 지식인 이런 거를. 그래서 이제 무료로 할 수 있는 마케팅은 이 방법이고, 이제 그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이제 유료 마케팅, 비용을 지불하고 할 수 있는 유료 마케팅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무료 마케팅하고 유료 마케팅 둘 다 하기 때문에 저는 둘 다 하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왜냐하면 둘 다 하면은 유입량이 내 그 스토어의 유입량이 훨씬 더 많아지기 때문에 둘 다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유료로 할 수 있는 마케팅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스마트 스토어 이제 운영하시는 분들은 꼭 이 작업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자본의 맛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